네, 안녕하세요. 천이서입니다. 자, 오늘은 구독자 종목상담 YG플러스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YG플러스 이제 어제 상승을 해서 좀 더 갈 줄 알고 안 팔았는데 오늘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가 빠졌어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라는 질문이 들어왔는데, 일단은 오늘 빠진 걸 보니까 조금 눈에 띄는 구간이 있어요. 어떤 구간이냐면 얘가 한참 상승세를 가다가 여기서 갑자기 하락이 나왔죠. 그쵸? 그리고 이번에도 또 똑같이 같은 자리에서 상승이 나왔는데 또 같은 자리에서 하락이 나왔어요. 그쵸? 근데 여기서 눈에 띄는 수급이 있어요. 수급. 오늘 매도를 누가 많이 했을까라는 내용을 보니까 여기 외국인이 많이 매도를 했어요. 그쵸? 그러면 기본적으로 딱 우리가 수급을 봤을 때 이게 지금 외국인이랑 기관 매수세가 많거든요. 보면은 개인 같은 경우 이게 보면은 까만 색깔의 개인, 그리고 빨간 색깔의 기관, 그리고 파란 색깔의 외국인이에요. 그쵸? 그리고 이러한 내용들은 거의 다 이제 누적된 매수와 매도 수량이고, 딱 보면은 여기서부터 주가가 한마디로 어디예요? 이거를 내가 세로 표시를 한번 해볼게요. 세로 표시를 해보면 여기거든요. 그럼 우리가 눈에 띄는 구간들이 여기서부터 개인들은 다 매도를 했다는 거죠. 그죠? 이 박스권에서 본격적으로 이렇게 상승을 할 때 개인들은 매도세를 다 했고 이 물량들을 외국인과 기관이 받았어요. 그쵸? 근데 오늘 같은 경우는 뭐야? 외국인이 팔았거든요. 근데 여기서 주가가 빠질 때를 보니까 기관 매수세가 잠깐 눌리는 흔적이 보여요. 그러면 여기서는 저는 기관이 매도했다라고 봐요. 그 내용들을 한번 체크를 해볼 건데, 이 주가가 빠지기 시작한 날짜를 한번 체크해 볼게요. 날짜가 보통 칠월 십일일부터 칠월 십팔일까지입니다. 지금 보시면 기관이나 외국인 같은 경우 원래 여기 오월 이십칠일, 오월 이십칠일 기준으로는 외국인이나 기관이 아예 매수 물량이 없었어요. 보면은 누적 매수 물량이 마이너스죠. 그럼 얘네들이 매수를 시작한 게 언제부터다? 오월 이십팔일부터거든요. 오월 이십팔일부터 기관이랑 외국인이랑 같이 쌍끈 매수가 들어온 거죠. 이때부터 얘네들이 같이 매수를 시작해. 그리고 그 물량들 판 거는 다 개인들. 개인들이 매도한 거를 다 외국인이랑 기관이 흡수를 한 겁니다. 그쵸? 그리고 쭉 매수세를 끌고 가다가 아까 내가 얘기했던 칠월 십일일, 칠월 십일일 체크 한번 해볼게요. 칠월 십일일 날 보면은 사백칠십만 줬어요. 누적된 기관 매수 물량이. 근데 칠월 십일일부터 십사일 날 사백삼십만 주, 사백만 주, 삼백육십만 주, 삼백오십만 주, 삼백이십만 주. 한마디로 얘기해서 언제부터 언제 판 거예요? 기관이 매도한 날짜. 사월, 아, 칠월 언제? 십사일부터. 언제까지? 여기 칠월 십팔일까지.
매도를 합니다. 물량들 매수했던 거 차익 실현한 거죠. 볼게요. 칠월 십사일부터 언제까지 빠져요? 기가 막히게 칠월 십팔일까지 빠집니다. 그리고 주가가 어떻게 다시 상승이 돼요. 그러면 칠월 십팔일부터 기관이 다시 물량을 채워나가기 시작하죠. 왜? 삼백오십만 주에서 삼백이십만 주까지 팔고 삼백이십만 주부터 다시 삼백육십만 주, 삼백팔십만 주 매수가 들어와요. 그럼 반대로 기관이 팔았을 때 십사일부터 십팔일까지 외국인은 뭐야? 같이 매수가 들어옵니다. 백사십, 백팔십, 이백. 지금 뭐예요? 번갈아 가면서 매수를 해주고 번갈아 가면서 매도를 한 거죠. 기관이 이 날짜에 매도를 했을 때 이 외국인은 매수를 한 거고, 반대로 오늘 외국인이 매도를 했을 때 기관은 뭡니까? 매수를 해준 거예요. 한마디로 뭐예요? 같이 쌍끌 매수 들어왔다가 기관이 먼저 팔고 그리고 외국인이 또 한번 팔고 지금 한 번씩 매도가 된 상태입니다. 그럼 내가 장담할게요. 얘네들이 아무런 자리도 아닌데 이렇게 매도를 하지 않아요. 얘네들이 매도를 해야 되는 자리는 항상 어디 근처입니까? 월봉상 신고가 근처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월봉상 신고가가 아니야. 그럼 뭐예요? 말 그대로 개인들의 매물대가 많은 저항 매물대의 강력한 저항 매물대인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그 내용들을 생각해보면 월봉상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여기까지 어떤 자리입니까? 아니나 다를까 제가 얘기했던 대로 거래량이 미친 듯이 많이 터졌던 그 상단 구간에 맞고 빠지는 구간의 저항 매물대입니다. 이 저항 매물대는 언제부터 쌓인 매물대예요? 이천이십 년도부터 쌓인 매물대예요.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이 구간 돌파되지만 맞고 떨어지고 그리고 주가가 계속 이 자리 터치를 못합니다. 그러면 이러한 구간에서 물린 애들이 말 그대로 이 구간을 살짝 넘겨주는 흐름이 나왔어요. 그러면 하단에 있는 애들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주가 급등할 때 뭐예요? 수익권으로 돌아온 거죠. 중단 구간에 있는 애들도 주가 이렇게 급등할 때 약수익권 돌아온 거죠. 거의 이러한 흐름들이 못해도 사 년 기다린 매물대예요. 그 매물대가 터치가 됐는데 어떻게 한 번에 뚫습니까? 당연히 이 구간 매물 소화를 하기 위해서 맞고 빠지고 맞고 빠지고 맞고 빠지고가 반복이 될 거예요. 근데 하나 긍정적인 흐름은 뭐냐면 만약에 월저, 월봉상 그 전에 최고가 이 자리를 돌파를 못할 거였다. 그럼 똑같이 돌파하는 흐름, 한마디로 이십오 년도에 이렇게 신고가 갱신이 안 돼요. 이 자리 맞고 윗꼬리 달리면서 빠지던가 이 자리까지 못 오고 이전처럼 이런 식으로 윗꼬리 달리면서 빠지던가. 근데 문제는 이 하단 구간을 돌파할 때 차이점이 있죠. 뭡니까? 그 전에는 이 하단 구간 내에서 양봉으로 마감된 게 없어요. 다 윗꼬리 달리고 빠지거나 윗꼬리 달리고 빠지거나 윗꼬리 달리고 빠지거나. 근데 지금 뭡니까? 이번에는 월봉상 장대 양봉이 들어왔습니다. 한마디로 뭐예요? 하단 구간까지의 매물대는 완전히 소화를 했다는 거예요. 그럼 지금 이제 뭡니까? 중단 구간이나 상단 구간에 매물 소화를 해야 된다고 봐야 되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매수세가 들어왔다? 그 말은 뭐예요? 이 구간의 매물대들을 다 잡아먹고 매수세가 들어왔는데 꼴랑 요거 먹고 판다? 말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간은 걸릴지언정 이러한 구간들을 두들기다가 빼주고 두들기다가 빼주고, 한마디로 이전의 저항 매물대가 이제 뭐야? 어떻게 되는 거예요? 강력한 지지 구간이 되는 거죠. 이러한 자리에서 두들기다가 완전히 매물 소화하고 돌파했을 때 그때부터는 뭐예요? 신고가 랠리가 펼쳐지는 거죠. 그 위로는 저항 매물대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YG 플러스 같은 경우는 아직 주가의 고점이다. 그리고 이 자리에서 맞고 주가가 다시 급락될 거다라고 보기는 어려워요. 그렇기에는 빠르게 단기간에 급등한 게 아니라 어떻게 천천히 급등을 했어요. 한마디로 뭐야? 콘크리트 지반을 강력하게 쌓으면서 급등을 했다는 거야. 그리고 그 수급은 외국인이랑 기관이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느 정도 와이지 플러스에 관련해서 이 고점 매도 같은 경우는 아직 거기에 관련된 신호와 거기에 관련된 흔적이 안 뜬 걸로 보입니다. 만약에 이 고점과 신호가 뜬다 그러면 거기에 관련된 부분들은 반드시 하루 전에, 반드시 이, 삼 일 전에 그 흐름들이 나타나요. 그 예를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오리엔트 정공. 이러한 종목 세력들 이탈 구간이 어딥니까? 여기요, 여기. 몇 월 며칠이죠? 사월 사일. 거기에 관련해서 얘네들의 차익 실현 사월 사일 날 한 번에 할 수 있나요? 절대 못해요. 최소 이틀에 걸쳐서, 최소 삼, 사일에 걸쳐서 진행합니다. 그러면 얘네 언제부터 차익 실현 나온 거였어요? 사월 삼일부터 나온 거였어요. 사월 사일 전에 사월 삼일 날 제가 이 오리엔트 정공에 관련해서 이십오 년도 사월 삼일이죠. 말씀을 드립니다. 뭐라고 말씀드리죠? 대응을 해야 되는데 오리엔트 정공 지금 이 구간에서 전부 다 절반도 아니라 전량 매도를 때려야 되는 자리입니다. 그 이유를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말씀드리죠. 심지어 플러스 오 퍼센트대 말씀드렸어요. 이 사월 삼일에는 종가 마이너스 이 퍼센트, 저가 마이너스 오 퍼센트였거든요. 플러스 오 퍼센트였다면 자리가 대략적으로 이 정도 구간이에요. 완전히 고점에서 매도 드리는 거죠. 그리고 다음날 주가 개빠지죠. 이게 오리엔트 정공뿐만 아니라 하이즈 알앤엠 얘 같은 경우도 똑같았어. 언제 지켜요? 사, 이월 육일날 지켜요. 매도 사인 언제 드립니까? 삼 일 전인 이월 삼일날 말씀드립니다. 하이즈 알앤엠도 이월 삼일날 제가 칼같이 얘기하죠. 이십오 년도 이월 삼일. 이때 제가 뭐라고 얘기해요? 제가 만약에 하이젠이 기본적으로 만약에 오만 원대까지 가요. 우리가 일단 매도를 해야 돼요. 왜? 여기서는 한번 쉬어갈 가능성이. 오만 원대 가면 매도해라. 이월 삼일날 고가 사만 육천이백 원, 종가 사만 천 원이었습니다.
일, 이, 삼, 삼 거래일 뒤에 오만 원대 가고 구백 원 더 올라간 다음에 급락이 나와요. 와이지 플러스 역시도 세력들이 빠져나가기 전에 반드시 그 전에 신호와 흔적이 뜹니다. 그러한 부분들을 일반 직장인들이 에이치티에스를 하루 종일 보지 않는 이상, 그리고 그러한 경험이 많지 않는 이상 고점에도 신호를 발견하기는 정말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관련된 부분들 공일공 삼이일이 오이사팔 이쪽으로 YG 플러스 혹은 뭐 그냥 와이지라고 이제 문자를 주시면 이 와이지 플러스에 관련된 고점 매도 신호, 고점 매도 타점, 그러한 내용들을 제가 어느 정도 단체 문자로 보내드릴 겁니다. 일단 이러, 이러한 내용들이 하이즈 알엔엔도 이때 제가 당시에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 그리고 오리엔트 전공도 무료로 진행을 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와이지 플러스 역시도 똑같이 무료로 진행이 됩니다. 이렇게 무료로 진행하는 이유는 제가 천이서주식TV 개인적으로 운영하고 있는데 이제 오만 구독자가 될 때까지 구독자를 늘리기 위해서 무료로 진행하는 거니까 금전적인 요구가 아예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공일공 삼이일이 오이사팔로 와이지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서 와이지에 관련된 매도 대응, 와이지에 관련된 대응 브리핑, 그러한 내용들 꼭 다 받으시고 문자를 주시면 확인하는 대로 제가 빠르게 답장을 드릴 겁니다. 대신에 구독 정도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고, 구독 눌러주, 눌러주시는 게 귀찮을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 관련해서는 거기에 관련된 보답으로 제가 종목 추천을 보통 한 달에 세 개에서 네 개 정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하이즈 알엔엔 같은 경우도 사실상 매집주로 나갔던 종목이에요. 오리엔트 전공 같은 경우도 제가 매집주로 나갔던 종목이고, 이러한 종목들이 제가 보통 어느 정도 히든 종목으로 진행이 돼요. 보통 이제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상세 브리핑, 종목명 그러한 부분들을 제가 같이 문자 사인을 드리니까 공일공 삼이일이 오이사팔로 와이지라고 문자를 주셔서 와이지는 와이지대로 고점 대응 진행하시고요. 플러스로 히든 종목 같이 받아가셔서 수익률을 극대화하시는데 도움이 되시기 바랍니다. 공일공 삼이일이 오이사팔로 와이지 지금 문자 주세요.